로어노크 식민지 집단 실종사건. 천오백팔십칠 년 영국은 신대륙 아메리카의 두 번째 정착지를 세우려 했습니다. 그곳은 지금의 미국 노스캐롤라이나 주 로어노크 섬. 백십칠 명의 남녀와 아이들이 식민지를 건설하기 위해 그곳에 남겨졌습니다. 그들은 영국에서 온 총독 존 화이트가 물자를 구해 돌아올 때까지 기다려야 했습니다. 그러나 영국과 스페인 간 전쟁이 벌어지면서 화이트는 삼 년이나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천오백구십 년 그가 다시 로어노크에 도착했을 때 식민지는 텅 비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단 하나의 단어만이 나무에 새겨져 있었습니다. 크로아토안. 모두 어디로 간 걸까요? 원주민에게 동화되었을까? 아니면 적대적인 부족의 습격을 받은 걸까? 흔적이 없는 정착지, 부서지지 않은 집들, 그리고 시신조차 남아있지 않은 현장은 단순한 학살로 설명하기 어려웠습니다. 이 사건은 영국 사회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신대륙은 인간이 살 수 없는 땅인가? 라는 공포가 확산되었고 수십 년 동안 로어노크는 저주받은 섬으로 불리게 됩니다. 오늘날 학자들은 그들이 식량 부족에 시달리다 원주민 부족에게 합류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실제로 이후 기록에는 백인과 원주민 혼혈 아이들의 목격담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결정적인 증거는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로어노크 집단 실종사건. 백십칠 명은 어디로 갔을까요? 그들은 새로운 공동체 속에 살아남았을까요? 아니면 역사의 어둠 속에 사라졌을까요? 나무에 새겨진 단 하나의 단어, 크로아토안. 그 수수께끼는 지금도 풀리지 않은 채 미국 역사상 가장 큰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